요번에 그 도지사 이제 출마 선언을 하셨는데 먼저 우리 이천십사 년 새해를 맞아서 천이백만 경기도민 여러분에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경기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저는 지난 일월 이십이일 에, 위기에 처한 경기도의 경제를 살리는 준비된 경제도지사가 되겠다는 그런 각오로 경기도지사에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. 대한민국 경제가 지난 육 년 동안 저성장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마는 경기도 경제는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어, 상황입니다. 이 위기에 처한 경기도의 경제를 살리고 재정을 살려서 튼튼한 경제, 강한 경제, 강한 재정을 만들어서 그걸 통해서 강한 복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경기도 만들겠다는 각오로 구체적인 정책 대안을 여덟 개 분야에 걸쳐서 제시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
당선이 되신다면 반드시 이것만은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사업이 있다면 중요도 순으로 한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, 경기도민들이 경기도지사에게 원하는 것을 세 가지를 들라 그러면은 첫째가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달라는 거였습니다. 이 좋은 일자리를 만들려면 경제가 튼튼하고 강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어, 지난번에 이십 페이지에 달하는 출마 선언을 하면서 그 중에 다섯 페이지를 어떻게 하면 경기도의 경제를 살릴 수가 있는가. 그래서 경기도에 강한 중소기업과 좋은 일자리가 넘쳐나는 강한 경제를 만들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교통복지가 참 그 경기도가 문제입니다. 대중교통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선진국의 수도 메트로폴리탄과 똑같이 이제는 우리가 철도, 지하철에 투자할 때다. 그래서 이 지하철에 투자하는 그 투자 전략으로 그물망 급행 경기순환철도, 그물망 급행 지원엑스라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. 세 번째가 주거복지입니다. 경기도는 젊은 인구가 많고, 어, 또 일 인 이 인 세대가 많은데, 어, 또 새롭게 이제 직장 생활을 시작하는 비교적 소득이 낮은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런 사람들 자기 능력으로 집 구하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임대주택을 많이 지어줘야 됩니다. 그 임대주택 짓는 자리로 그물망 급행철 만들면 그 주변에 지하철도 주변에 역세권이 개발됩니다. 그 지하철 역세권에 싼 대지에 임대주택을 만들어 가지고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함께 투자해서, 그리고 거기 사는 사람들은 주택 바우처를 통해서 저소득층 한 이십 퍼센트는 주택 바우처를 통해서 임대료를 공-, 어, 부담해주게 하는 그런 정책을 지금 도입하려고 합니다. A 노선, B 노선, C 노선 세 개 노선을 건설하는데 에, 십오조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걸 실제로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은 수도권 전체 인구 약 이천오백만 중에 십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. A 노선은 찬성합니다. 그러니까 A 노선은 저 이 고양 일산 킨텍스까지 쫙 뽑는 거죠, 대심도로. 그건 기왕에 건설하자는 것이죠. B선과 C선이 지하철 일 호선과 노선이 거의 겹칩니다. 왜냐하면 지하철 일 호선이라는 게 서울역까지 왔다가 인천 가고 수원으로 해서 천안까지 가는데, 지금 수원역에서 영등포, 어, 저 가리봉역까지 이십 분이면 가잖아요. 급행화로 운영하니까.
급행화, 예, 그렇죠.
근데 거기다 대고 그걸 또 만들 저 그 노선을 차라리 의정부까지 에, 에, 그걸 더 급행으로 만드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고 더 많은 사람이 쓰지. 거기다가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돈은 많이 들어가지만 효과는 적지 않느냐.
그 맞춤형 복지 또 보편적 복지라든가 경기도의 그 사회복지 정책의 여러 가지 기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보육과 교육에 대한 투자를 획기적으로 늘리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복지 정책이 펼쳐져야 된다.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. 다른 정책은 좀 뒤로 가도 좋다고 믿습니다. 아니, 다 하면 좋은데 돈이 없으면 우선 급한 거는 아무리 급해도 맞벌이 부부가 자식을 맡, 맡길 데가 있어야죠. 발을 동동 구르고 자식을 맡길 데가 없는 이, 이거는 정말 그 큰 문제거든요. 그, 그것은 바로 성장과 발전에도 큰 영향을 주는 거죠. 복지의 예산이 지금 빠르게 늘어납니다. 경기도에도 최고로 많은 저 세출 예산의 규모가 복지에 들어가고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기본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복지라는 것은 정부가 돈을 계상해서 쓰는데 누구를 통해서 씁니까? 공무원을 통해서 복지 최종 수요자에게 가기도 하고, 어, 그 다음에 위탁을 줘가지고 위탁기관이 하기도 하고 이러잖아요. 그런데 이거 중요한 거는, 어, 돈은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복지의 최종 수요자들이 체감하는 복지 혜택은 별로 안 늘어나요. 그럼 어디서가 새고 있다는 거죠, 돈이.
음,
복지 정책을 펴는 데 있어서 자원봉사자들을 최대로 활용해서 예산 투입을 줄이면서도 복지의 최종 수요자에게 복지 전달 체계가 잘 갖추어져서, 어, 그 최종 수요자가 원하는 그런 복지가 실제로 전달될 수 있도록 만드는 일. 그걸 저는 어깨동무 복지라고 이름 붙였습니다.
음.
그 경기도 그 예산 확보를 위한 어떤 그 묘안이 있으시면.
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밖에 없습니다. 결국 경제가 잘 돼야 그러면 세수는 저절로 좋아지거든요. 지금 지방에서도 이제 부동산 세수가 있죠. 그러나 그거 못지않게 지금 그 비중이 커지고 있는 게 부동산은 자꾸 세율을 깎으니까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니까 지금 자꾸 줄어들어요. 그 대신에 이제 그거를 지방 소비세로 늘려서 전체 부가가치세액의 십일, 그 지역에서 거둔 부가가치세의 십일 퍼센트가 그냥 경기도 세수로 들어오는 거거든요. 또, 어, 겨-, 여기 소득세의 또 일정 비율이 자동적으로 들어와요. 소득세, 법인세.
네.
그러니까 경기도 경제가 활성화되면 경기도에 좋은 기업이 많이 와서 일자리가 늘어나면 경기도 세수는 저절로 늘어나는 거죠. 접근성을 좋게 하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제가 주장하는 그 그물망 급행 지원엑스, 특히 경기순환철도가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. 그 이제 이 경기 도립공원의 접근성을 좋게 만드는데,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면 사실은 민간 투자도 일어나게 되고 좋아지는 거죠. 경기도 세 개의 도립공원 또 몇 개의 사찰을 통합 이용할 수 있는 카드 같은 걸 만들어주면 경기도민들이 에, 밖으로 나가지 않고 주말에 경기도에 있는 도립공원들을, 그러니까 저 접근성이 좋아야 돼요. 교통이 편하고 차가 막히면 안 되거든요. 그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활성화가 될 거다. 단순히 경치만 좋, 뭐 경치 좋아도 오죠. 경치만 좋은 것 갖고는 사람을 끄는데 부족하고, 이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문화 역사 탐방과 결합이 돼야, 그래야 온단 말이에요. 놀이문화하고 문화 역사 관광하고 놀거리 볼거리 그 다음에 음식 문화, 이게 결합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이걸 결합시켜주는 것은 도가 좀 관광정책으로 해야 된다. 들으신 것처럼 경기도의 경제가 위기입니다. 그러다 보니 재정도 위기고요. 저는 경기도를 어, 강한 소기업, 강한 중소기업, 강, 경기도의 강소기업과 좋은 일자리가 넘쳐나는 강한 경제를 만들고 또 재정을 강하게 만들어서 강한 복지, 강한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, 말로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에, 실제로 이 위기를 극복해본 경험, 경제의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가 한꺼번에 엉켜서 일어날 때 맥을 딱 잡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저는 그런 점에서 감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외환위기를 극복해본 경험과 또 경제부총리까지 정부에서 하면서 교육부총리를 지내면서 많은 국정운영을 해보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자신감이 있습니다. 이것을 토대로 경기도의 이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길이고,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지 세븐 진짜 선진국으로 향한 강한 추진, 행진을 해나갈 때 그 기관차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경기도가 되어야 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제 공직생활의 모든 경험과 열정을 한번 여기에 승부를 걸어보겠다 하는 생각으로 뛰고 있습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은 지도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야.